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입니다. 예, 오늘 비가 계속 오고 있네요. 우리 영심이, 얘는 네, 호피입니다. 아, 저는 지금 두릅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작년에 이만한 종근을 야가 예, 심었는데 이렇게 두릅이 예, 많이 아, 컸습니다. 대도 굉장히 굵고 예, 튼실하게 예, 정화도 지금 예, 맺혀 있어요. 제가 염지를 좀 비교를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얘도 그러고, 아, 얘도 그러고, 가시 조심. 예. 예, 정화 좋죠. 예. 일 년생 두릅인데 이렇게 정화가 어, 좋습니다. 이제 두릅을 이제 심으실 때 보면은 어, 저는 이제 두릅 심는 폭이 이 미터 사십, 비닐에 구멍은 옆으로 네 개, 육십 센티미터 하나씩, 그리고 예, 간격은 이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해서 밀식을 합니다. 어, 두릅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 그냥 띄엄띄엄 심어 놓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다음에 그 다음 해를 보고 그렇게 심는데, 이제 그 방법이 틀렸다는 것은 아닌데, 어, 풀하고의 좀 싸움에서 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간격이 띄엄띄엄 되면은 아무래도 풀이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릅은 수확도 사실 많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또 풀도 이겨야 되고, 그런데 밀식을 하게 되면은 어, 이게 우거지기 때문에 두릅이 금방 우거져요. 두릅은.
두릅이 자랄 때 그때만 풀 관리를 잘 해주면은 어느 정도 두릅이 크게 되면은 두릅밭이 완전히 밀림같이 그렇게 다 덮어져요. 그래서 이제 풀이 뭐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풀 관리하는데 유리한 방법이다. 밀식을 하게 되면은. 또 두릅을 하시는 분들이 어, 전화로 많이 연락이 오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직접 와서 보시는 걸 권해요. 어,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 그러잖아요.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와서 보시는 게 예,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보시면은 어떻게 두릅을 심어야 하는가, 또 두릅은 간격이 어떻게 되고, 예, 폭은 어떻게 되고, 또 고랑은 또 어떻게 내야 되고, 또 걸음은 또 어떻게 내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저희들이 예, 아는 만큼 예, 또 충분히 또 가르쳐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이 두릅을 이렇게 보시고, 두릅이 어, 보시면은 그 엄지보다 더 다 더 굵잖아요. 이 두릅들이 이렇게 키워야 두릅은 최상품의 예, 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참 제가 그냥 어디 뭐 몇 군데 뭐 좋은 것만 해가지고 예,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다 그러잖아요. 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두릅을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와서 견학도 해 보시고 또 이렇게 좀 좋은 예, 품종으로 심으시면은 예, 두릅 농사는 성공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또 연락 주시고 또 방문해 주시고 저희들이 아는 만큼 또 예, 많이 어, 이야기를 또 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 꼭 들으시고 아, 그런 방법들 따라서 하시면은 두릅에 실패할 확률이 현저하게 예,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올해도 두릅을 심고자 하시는 예, 모든 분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예, 연락을 주시고 또 한번 또 오시고 어, 또 방문도 하셔가지고 현장 견학하면서 예, 또 직접 보시고 예, 좋은 또 어, 많은 노하우를 어, 또 가지고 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를 드리고 이상으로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심이 안녕 해야지. 안녕. 우리 호피 이리 와. 호피 이리 와.
예. 인사, 안녕. 아, 안녕히 계세요. 인사. 네. <laughs> 이만 마치겠습니다.